안녕하세요, 보배드림입니다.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츠 비이백입니다. 차량 보시겠습니다. 이천십 년식으로 십이만 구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깔끔한 화이트 컬러가 적용된 정식 출고 현금 차량입니다. 십칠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 보시겠습니다. 실내입니다. 스티어링 리모컨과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었습니다. 계기판입니다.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십이만 구천백오십오 킬로미터입니다. 센터페시아 보시겠습니다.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었습니다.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. 뒷좌석입니다. 트렁크 보시겠습니다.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